윤산 골짜기 아래로 크고 작은 집들이 촘촘히 모여있는 곳. 조선시대 섯골마을이라 불리었다는 이곳은 부산광역시 금정구 서동입니다.
대로변에 난데없이 나타난 골목, 골목 안에는 재미난 조그마한 시장이 있습니다. 아, 토마토 과일 가게네. 현아 과일. 이야, 이거는 옛날 테이프 파는 곳이네요. <laughs> 씨디도 팔고. 야, 이 좁은 골목에 꽤 길다. 이? 시장길이 꽤 길어요. 아, 여기도 골목, 골목시장. 저쪽에도 골목시장인데 일로 한번 가겠, 가보겠습니다. 하하, 스타킹이다. 오, 꽃 스타킹이네요. 다리들이 다 매달려 있네. 쭉 매달려 있습니다. 매달린 다리를 향하여.
천구백육십 년대 이주민들이 들어오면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서동 골목시장. 이곳 골목시장에는 서동을 대표하는 주전부리가 있다고 합니다.
어허, 분식점이 있고, 찬찬찬. 이 뭡니까? 이거 계란 만두는 뭡니까?
계란만두 두 개 계란만두.
어? 이게 만두예요?
예.
이건 찌짐 비슷한데?
예?
찌짐 비슷한데?
계란튀김이라는 사람도 있고 만두튀김이라는 사람도 있고 가...
아, 계란, 이걸 계란 만두로 하는 사람도 있습니까? 하나 줘보이소.
예, 밥튀김이라는 사람도 있고.
어허. 몇 개 아니구나. <laughs> 아, 그거는 뭡니까?
뭐 당면.
아, 당면. 이거를 하신 지, 이 개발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
그거는 조할미 국밥 할머니가 개발했거든.
어, 아, 꽤 됐는가 봐. 한 몇십 년 됐습니까?
예. 어, 십 년, 십 년,
어, 이게 서동에 밖에 없다는데 맞습니까?
그렇다는 것 같아요.
예. 이거 얼마입니까? 이거 하나 얼마입니까?
지금 천 원이요.
계란 만두 천 원? 옛날에는?
계란 아니 두 개.
옛날에는요?
옛날에는 사백, 삼백 원, 삼십 원, 삼십 원, 오십 원.
삼십 원? 와이고, 그럼 서른 배가 너무 올랐네.
서른이가 오른 거 아니고 지금은 천 원 하면은 서울 손님들 오면 이천 원씩 주고 가요.
그래요?
예.
음.
물가가 올랐어요.
아, 물가가 올랐어요.
맛이 어때요?
이게 재료 자체의 맛만 있어요. 딴, 딴 뭐 이상한 향신료 맛 이런 건 싹 배제가 되고 깔끔하네 맛이. 음.
주머니 사정이 여의치 않았던 시절 푸짐한 계란만두는 마음 놓고 배를 채울 수 있었던 별식 중 별식이었습니다.
알아이. 오케이, 고맙습니다. 수고했어. 잘 먹었습니다.
부산광역시 금정구 서일동. 성냥감만한 집들이 산꼭대기까지 빼곡하게 들어섰습니다. 마을 안으로 들어가자 가파르기로 소문난 서동 고갯길이 이어집니다. 할머님들의 수다소리가 가득한 골목 안.
장수 할머니, 장수 할아버지 경로당인데. 이거 뭐 안녕하십니까? 예. 뭐 하나 물어봅시다. 뭐. 이거 장수 할머니 경로당이지? 할아버지 경로당 어딥니까? 아, 이 층. 와, 같이 안 계시고 따로따로 계십니까?
같이 있으면
아,
우리네들 요즘 숙노
아, 어머, 여자 숙나라서 같이 안 계신다.
우리 요즘 숙노라서 같이 있으면 안 되겠다.
예.
원래 그래 때가 있는데
아,
할배는 이 층에 문 열리는
뭐.
아.
안 보이소.
그 뭐 연세 이래 되시도록 뭐 남녀 칠 세 부동석입니까?
젊을 때는 영감이 좋고.
예.
젊을 때부터 향이 안 하지 마.
<laughs> 아, 그렇구나. 젊을 때는 향이 나는데.
나, 나, 나만 봐야
예, 어머니 뭐, 오늘 뭐 담그실라고요?
전선에 점심
점심이야? 오늘 호박, 주끼니 호박 같은데.
꼭 이따 어디서 밥 드리.
아, 그렇습니까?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좀 시원하다, 그지? 예, 계시소? 예, 고맙습니다. 건강하시고, 예. 아하. 아따, 막 끝도 없구만, 길이. 아이고야, 이건 또 계단이가. 와, 오르막길에 계단까지.
숨이 턱 막히는 오르막길을 지나자 이번엔 가파른 계단길이 나타납니다.
아이고야, 이 차가, 어, 계단을 타고 온 건 아니끼고, 그래도 구석구석 길이 있는 것 같다. 이. 음.
오, 이 골목은 빨간 벽돌 골목이네요. 요거는 다 벽돌로 다 지은 집인데 요거만 옛날 집이다. 딱 한 동, 한 집만 딱 그렇네. 어? 이십칠 다시 십. 계십니까? 구경 좀 하시다 뭐 계십니까? 왔다, 이봐라. 수복. 옛날에 옛날에 다 손으로 다 써놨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구경 좀 합니다, 집네.
어.
예, 아따 연탄 창고네. 예.
아, 연탄 창고.
아따 요새 연탄 창.
지금 갈아야 된다.
어, 그러면 어머니 지금 연탄 갈아야 됩니까?
어.
아따 부엌이다. 요거는 옛날 물탱크입니다. 이 공구리로 만드는 물탱크. 어, 이 물탱크 맞지? 예?
아, 물땅고 맞아.
하하. 어머니 다락방이 같네. 예.
다락.
다락이예?
조금 봐서 다락에 올라가고 또 올라가 갖고는 또 저쪽 지붕 위에 천장 지붕으로 또 다락이 있어.
예. 올라가예. 예. 예. 아. 어, 이게 이제 물이 항상, 아, 뜨신 물이 난다, 그지?
아, 그래. 그럼 이거 언제는 연탄 불이 있지.
아, 그렇네, 예.
있으면 여기 이제 다 타면 요래 갈아야 되거든.
아, 허여이. 예.
평소에 뭐 영조동수 철거해갖고 일 차 철거해가 오던 밀면 뭐 만날 이래 산다 이거.
예. 어.
이게 요거는 딱 요래 지고 요래 갖다 이으면 막 바로 놓으면 되는데 뭐.
예. 예, 우리 어릴 때,
그럼 요람 딱 됐다 이거.
맞네, 예.
그래 요래 나는 이게 이제 지대로 물이 뜨시지.
방도 뜨시고, 예.
방도 뜨시고.
예.
한평 남짓한 좁은 부엌. 할머니는 이곳에서 연탄불을 갈고 물을 기르며 육남매를 거뜬히 키워내셨습니다.
왔다, 이건 집안에, 집안의 골목이다. 식궁 하는 게, 이게 만만치 않네. 아, 알정구. 이야, 이게 먹고, 이게 먹고, 이, 이, 라디오다.
서울 본부에서 이천십칠 년 말부터 이 년 동안 중국에서 유명 브랜드를 고용해 만들어진 여성용 골프채 구백육십여 편.
아따. 이게 어머니 혼자 계시니까 심심하거든. 옛날 단스, 옛날 저기.
북상한 장마 전선의 영향으로 오늘은 중부지방에 많은 비가 오겠고 남부지방은 밤부터 대부분 지역에 비가 오겠습니다.
이 작은 라디오는 할머니의 가장 친한 벗이라고 하네요.
야, 불은 들어오고. 야, 이 다락방인데 이거 자물쇠 보이세요, 이거? 못으로. 이렇게. 뭐가 있나 보이시다. 사다리는 옛 사다리냐. 와, 이거, 이건 어머니 보석, 그 보물함이다, 보물함. 어? 멋이. 야, 이 놀이대, 생각보다. 아야.
한때는 육남매의 놀이터였을 다락방. 이제는 할머니의 보물 창고가 됐습니다.
야, 이 옛날 집 참 볼만했다. 구경 잘했습니다. 어머니, 구경 잘하고 갑니다. 건강하시고요. 네. 계시세요?
예. 그 요래 가면 이제 다 되네.
와, 접시꽃 폈네요. 접시꽃, 접시꽃, 또 접시꽃. 반가, 반가, 반갑다고.
굽이진 골목은 산 정상으로 길손을 안내합니다.
이야, 여기 나무는 뭐 보통 나무들이 아니다. 예? 하, 마치 지붕처럼 우산 펴놓은 것처럼 그렇네. 어, 문이 열렸다. 계십니까? 네. 아, 어르신. 네. 직접 구경하시다. 예. 이야, 아따 정원 잘 꾸며 놓으셨네. 예. 동백하며, 어따야, 이게 숲속이네. 예. 숲속의 집이네, 어르신, 이거는. <laughs> 아, 난초 키우시는 것 같다. 아, 난초도 하시고 취미가 독특하시네. 와, 이야, 소나무가 뭐, 어? 소나무가 지붕을 이루는 것처럼 돼 있네. 에이고, 이거는 장독대. 장독대 보세요. 소나무 잎이 떨어져갖고. 이야, 분위기 있네. 그지야?
장독대 사이로 솔잎이 가득 쌓여 있습니다. 가만히 살펴보니 집 마당 곳곳에 소나무가 쭉쭉 뻗어 있네요.
나무 그늘이 되나 참 시원하네. 아, 여기는 길 없음. 뭐 길이 없습니까? 나무 울타리. 아, 여기는 누군가가 우편물을 주래. 탁 꼽아놨네, 울타리에다가. 아, 참말. 저기 있어요. 이 소나무를 먹고, 보이소? 전등인데 스위치에 달려있다. 잘려갖고 불은 안 오지만은. 이야, 소나무가 다른 역할도 하시네. 거룩하십니다. 왔다요. 썼네, 여기는.
관심을 애초로이 떠나보내고 내가 온 별에서 연락이 온 지 너무
소나무가 이웃사촌이 되는 마을 서동.
이 동네는 사람 반, 소나무 반 계십니까?
오래됐지.
문이 열렸다. 이거 참 인심이 후하네, 그지? 문 다. 아이고, 어머니 안녕하십니까? 어머니 안녕하세요. 뭐 하십니까? 딸기다. 산딸기네. 산딸기.
예, 산딸기.
어, 이거.
이거 산에 송은 산딸기야.
어머, 요 밑에, 요 밑에 이런 데다가.
이 잡수라니까 왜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맛 좀 보시다. 근데 어머니, 요 소나무는 언제적 소나무인데 소나무들이 많지? 예?
아, 이거 오래됐습니까? 오래됐습니까?
우리 이사 온 게, 우리 이사 온 지 한 오십 년 됐는데.
예.
그때 뭐 있었어요.
전부 산이지요.
산, 아, 그지? 그래서 산 꼭대기인데.
소남 때는 우리 몰래 하나 집을 짓다요. 사람 없는데.
아.
없는데 집들이 있는데 절 수가 있습니까?
한 개도 못 배고 그러는데.
그래, 예.
아, 못 빼고 합니까? 그래, 소나무 운치 있다. 어이구. 야, 근데 이거, 어, 이거 진짜 맛있네, 야.
잡수있어.
<laughs> 음.
아기야 참 달아 이거.
마치.